성공한 CEO들 아니면 제대로 된 사람들은 일이 잘 될 때 창문을 바라본답니다. 창문을 쭉 열어놓고 아, 누가 나를 도와줘서 이렇게 일이 잘 되나 하고 그렇게 생각을 한답니다. 일이 좀 안 될 때는 거울을 본다고 합니다. 거울을 보면서 아, 내가 무엇을 잘못했지? 이런 생각을 한다고 해요. 그런데 썩
권대욱이 만난 사람 제42화는 마음단단연구소의 최단단 소장이십니다. 대한민국 제1의 동기부여가를 지향하는 그를 산막에서 만나 함께 밥도 먹고 잔디도 깎고 풀도 깎으면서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그를 만나 마음단단의 세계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우리 최 소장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그런데 산막 참 오래간만에 오셨죠?
한 4년 됐나요? 한 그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이게 내가 궁금한 게 많아. 참 어떻게 보면 참 연구 대상이기도 하고.
아, 예. <laughs>
내가 어제 간단히 이제 브리핑을 좀 들었는데 굉장히 행복하게 지금 자기 업을 지금 하시는 것 같고, 내가 생각할 때 가장 행복한 사람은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예. 예. 예.
우리 최 소장님께서는 그 길을 지금 가시고 계신 것 같아요.
예.
전에 직장 생활을 하셨죠?
예, 한 20, 예, 예.
대기업에 계셨잖아. 어디에 계셨어요?
그러니까 SKCNC라고 IT 회사입니다. SK그룹의 이제 IT 회사 SKCNC라고 거기에서 한 22년간 근무했습니다.
SKCNC 알죠? 네네. 거기서 뭘 담당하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거기서 그러니까 한 회사를 22년간 다녔지만 부서가 다양했거든요. 그래서 외부 영업도 하고 뭐 구매도 하고 아니면 사업팀을 맡아가지고 하나의 사업을 꾸려보기도 하고 거기서 제가 많은 경험을 그래도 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예, 예.
22년 근무하신 직장을 그만두신 때가 한 50살?
50살 3개월 남겨둔 때였습니다. 예.
어떤 계기가 있었어요? 그렇게,
그러니까 그때 우리가 사실 100년이라고 하면 50년이 이제 반이지 않습니까? 그때 저를 되돌아봤을 때 여기서 계속 다닐까 아니면 뭔가 밖에 나갈까 했는데 사실 제가 그렇게 뭐 내성적이라 그렇게 밖에 나갈 생각을 못 했거든요. 근데 이제 심각하게 고민을 했거든요. 저는 어떤 두 가지 옵션이었습니다. 왜냐면 계속 다닌다고 했을 때는 이제 내 발로는 나가지 못한다. 그러면 한 57살이나 8살 때 회사를 나가라고 할 텐데 저는 그때 나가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겠더라고요. 그러면 소일거리만 하고 산에만 다닐 텐데 그게 한 30년, 40년을 그렇게 산다는 게 저는 그게 또 지옥이다라고 본 거죠.
아니, 그러니까 나오시기 전에 뭘 할까는 생각하고 나오셨을 거 아니야.
사실 그렇게 구체적이지 않고 예, 예.
그냥,
어렴풋이 내가 동기부여 강사가 되고 싶다. 예, 예.
동기부여 강사.
그래서 나와서 뭔가 막 치열하게 하면
어쨌든 동기부여 강사라는 목표는 있었나 봐요.
예, 있었죠. 뭐 있었죠. 근데 이제 제가 그래서 불안했기 때문에 210일간의 하프타임을 그 계획을 세웠죠. 그래서 전반 100일은 오로지 책만 읽는다. 그 다음에 후반 100일은 내가 어떤 발 디딜 곳에 가서 나를 한번 테스트 해본다. 그 다음에 마지막 열흘은 자전거 여행을 통해서 마지막 210일간 하프타임의 끝을 맺힌다.
아하.
이렇게 <laughs> 계획을 세웠죠.
아. <laughs> 그래서 그 위에 그래서 좀 그 최면.
예, 예.
최면은 어떤 계기로 배우게 됐어요?
그러니까 제가 회사 다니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떤 그 툴이 있다고 하면 내가 배워서 나의 어떤 재능이나 나의 어떤 그 능력을 키우는 어떤 그것도 좋고 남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툴이 뭘까를 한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뭐 명상도 있었고 이미지 트레이닝도 있었고 여러 가지 했었는데 그때 TV를 딱 보니까 화성인 바이러스라는 곳에 그 김이나 씨라는 여성분이 젊은 분인데 자기는 최면을 뭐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최면을 걸어가지고 제가 봤을 땐 도저히 못 들 것 같은 40kg짜리 역도를 들고 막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야, 저거 한번 배워보자. 저건 마술이 아니기 때문에 진짜다. 저게 평소에는 하지 못하는 일을 뭔가 최면을 걸어갖고 내가 할 수 있다. 그럼 저건 대박이다라고 그때 바로 가서 학원에 등록을 했죠. 근데 사실은 회사에서 배운 것은, 회사 다니면서 배운 것은 뭐 그냥 이론만 배웠지 실제로 할 수 있는 건 없었고, 나와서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뭔가가 저를 이런 쪽으로 이렇게 끌어당기더라고요. 처음에는 최면을 할 생각은 안 했고, 최면은 그냥 제가 혼자 자기 최면을 하면서 나를 좀 이렇게 좀 뭐 자신 있게 만든다 이런 정도였지, 이걸 갖고 제 삶의 어떤 그 툴로 사용할 어떤 생각은 전혀 하지 못했습니다.
어쨌든 지금 최면이라는, 내가 봤을 때는 최면이라면 사실은 이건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지.
예, 예.
일반 그 멘토링, 코칭, 그다음에 동기부여라고 하더라도 최면이라는 내가 볼 땐 강력한 아주 이 툴이 지금 있어.
예, 예.
그거 없는 거하고 있는 거하고 굉장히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처음부터 이런 커리어를 갖고 왔다고 하면 뭐 코칭도 하고 뭐 할 텐데, 50살에 나와서 뭔가 어떤 특화된 걸 하려고 하면 뭔가 다른 게 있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최면이라는 것이 들어와서 최면 멘탈 코칭, 뭐 스포츠 최면 멘탈 코칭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최면이 중간에 들어가면서 하는데, 근데 최면도 제가 해보니까 한계가 있어요. 이것도 어떤 하나의 툴이니까. 그래서 여기에다가 제 나름대로 어떤 프로그램을 해서 통합 변화 프로그램이다라고 이제 지금 하고 있죠.
어쨌건 뭐 최면은 뭐 하나의 어떤 수단 또는 툴이 되지만 근본적으로는 사람을 동기부여시키는 그게 우리 그 최 소장이 하시는 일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동기부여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그런 거죠. 동기부여는 젊은 학생들도 있을 수가 있고 또 이 스포츠맨도 있을 수가 있고 모든 연령층의 모든 직종의 동기부여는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다,
그러니까 뭐 시장이 엄청나게 넓은
엄청나죠. <laughs> 그러니까 저한테 요즘 오시는 분들이 60대 되신 분들이 오세요. 근데 그분들이 어떤 목적성을 갖고 오냐면 자기가 열심히 살았는데 뭘 위해서 살았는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이번 삶의 주제를 찾고 싶다라고.
그 정도 맞아요. 한 60 정도 되면 그런 회의들이 들죠.
아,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생각하는 게, 야, 나도 이제 어떤 방향을 갖고 하면 속도는 문제가 아니라 봐요. 속도는 좀 늦을 수도 있고 빠를 수도 있는데 방향이 제대로 맞으면 그게 60살이 됐든 70살이 됐든 편안할 텐데, 이게 방향이 틀려버리면 아무리 빨리 가서 뭐 어떤 물질이 많이 많다라고 해도 뭔가 허전하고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방향을 맞추는 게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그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전날 밤 산막에서 있었던 그의 브리핑 들어보겠습니다.
나와서 IT 회사에 26년간 근무하다가 이때가 2014년 9월 30일인데 제가 50살을 3개월 남겨둘 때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계속 회사를 다닐 거냐 말 거냐를 하면서 제가 이제 회사를 나와서 이 레드선 최면 아카데미, 저 때만 해도 아마 여러분 아시지만 레드선 하면 우리 최면 하면 그냥 바로 우리나라 최고 아주 유명한 거기서 최면 그 어떤 강의도 하고 최면 치유도 하고 거기서 제가 어떤 그 경험을 많이 얻었죠. 얻고 뭐 연세대 그 다오사회교육원 임상심리학 교수를 지금 하고 있고 마음단단 연구소 소장이고요. 뭐 자격증 국제공인 최면 상담사 저런 게 있고, 연락처는 제 네이버나 유튜버에 최단단을 치면 지금 아주 억수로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면 뭐 보신 분들이 어떤 강의나 내용들이 좋다라고 하시고요. 저서는 마음단단이라는 책이 나와 있는데 이게 한 반 정도는 제가 어떻게 해서 여기까지 오게 됐는지, 그 다음에 한 반 정도는 어떻게 하면 마음단단을 프로세스적으로 할 수 있는지 그렇게 설명을 해 놓은 거고요. 제가 예.
주로 어떤 분들이 지금 많이 지금 현재 오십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학생들도 있고 성인들도 있는데 이상하게 학생들이 많이 마음이 무너진 애들이 있어요.
음, 거의 대부분 그렇죠.
예.
입시에 그 시달리다 보면.
그렇죠. 입시에 시달리는 것도 있는데 중학교 때나 어렸을 때 어떤 그 친구들한테 왕따를 당했거나 뭐 맞았다는 거나 이런 게 있단 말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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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자기는 그게 잊었다라고 생각하는데 계속 그게 자기를 끌고 내리는 거죠. 그럼 그게 자기는 뭐 스트레스를 받거나 아니면 사춘기 때문에 그런다라고 하지만 뭔가 하려고 하면 계속 우울하고 막 떨리고 불안하고 이런 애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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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그 학생들이 오시고,
예, 그렇죠. 그런 애들도 있고, 공부도 잘하고 뭘 하지만 이게 결정적인 순간에 블랙아웃이 되는 게 아무 생각 안 나는 그런 애들은 어떤 중간에 어떤 큰 사건이 있어서 그게 이제 끌어들이는 거고, 성인 같은 경우는 주로 어떤 심인성 증상, 그러니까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은 한 50%, 60% 정도는 거의 다 정신과에서 어떤 상담을 받거나 아니면 약을 먹고 계신 분들이 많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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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분들도 보면 사실 우리 어렸을 때 그런 어떤 그 트라우마 같은 일들이 큰 것들이 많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것들로 인해서 뭔가 살려고 하면 자기 일을 제대로 못 하는 거죠.
음, 음.
계속 힘들어지고.
그래서 뭐 그 효과 보니까 굉장히 동기부여가 되고 이제 그 코칭을 지금 받기 전후가 아주 확연하게 그 구분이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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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아주 효과가 굉장히 좋다고 내 이제 봐시던데.
예, 예.
그런데요, 사람들이 어쨌든 이걸 알아야 지금 최소한테 올 거다.
그렇죠. <laughs> 예, 예, 맞습니다.
그 어떻게 지금 현재 홍보나 또 이걸 알리고 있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은 어떻게 쌓는 기간이어서 제가 많이 알리질 않았는데, 회장님도 알겠지만 이제는 뭐 SNS 시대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이제 블로그나 유튜브 같은 걸 하고 제가 이제 방송 쪽에 좀 나가고 싶어서 세바시도 이제 출연 요청, 그러니까 제가 제안을 했고 뭐 여러 가지 어떤 그 유튜브, 그러니까 인플루언서라 그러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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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음, 음,
그런 분들한테 제안을 했는데 사실 이게 굉장히 형이상학적인 얘기라 직접 듣지 않고 그냥 무슨 이런 일을 한다면 뭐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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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렇게 될 수가 <laughs> 있거든요.
그렇죠.
예.
어떻습니까? 주로 어떤 분이 그 대상이 된다? 구체적으로. 자, 이런 사람, 이런 사람, 이런 사람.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저는 두 부류입니다. 뭐냐면 첫 번째는 제 능력을 카피하고 싶은 분들이 있어요. 이제 조직 생활을 하고 나이가 어느 정도 들어서 뭔가 새로운 일을 할 때 사실 그게 쉽지가 않거든요. 뭔가 새로운 참. 근데 이제 조금 자기가 인문학적인 어떤 지식이 있다거나 아니면 어떤 사람의 마음을 좀 이렇게 좀 편안하게 해주고 싶다는 그런 어떤 욕구가 있으면 저를 그대로 카피할 수 있도록 제가 가르쳐 드리고.
아, 그러니까 자기가 그 우리 최 소장이 갖고 있는 모든 노하우를 그래서 최 소장 그 아바타를 만드는.
예, 예. 아, 그렇습니다. 그래갖고 하여튼 저를 많이 복제해서 전국으로 좀 퍼졌으면 좋겠고.
나도 그 아바타가 한번 좀 됐으면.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래요. 제가 나이가 많은데 그걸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는데 제 생각에는 오히려 연륜이 있는 분들이 이 최면이라는 게 결국은 대화거든요. 이제 앞단에 induction, deepening하고 체인지하고 exduction이라고 이제 최면을 깨게 하는데 앞단에서는 최면에 들어가도록 이완을 시키는데 이 체인지 워크에서 실제로 우리가 최면에 들어가면 어떤 문제를 해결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 어떤 큰 기법보다는 대화를 통해서 그 사람의 관점을 바꿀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아버지하고 둘이 살았는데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사회생활을 못 하겠어요. 그럼 이제 체인지 워크에서 뭐냐면 아버지가 돌아간 것이 지금 힘듦이라면 1에서 10을 하면 몇 정도 됩니까? 그러면 10 정도 된다 그래요. 아, 힘드시겠네요. 그런데 아버지가 돌아간 것이 선생님의 어떤 삶의 교훈이 된다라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완전 관점이 바뀌지 않습니까? 근데 순간 생각하다가 어떤 생각이냐면 아, 가족의 소중함을 알았기 때문에 건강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관점이 바뀌는 거죠.
오케이.
그렇게 바뀌면 이제 세상이 또 다르게 보이니까.
그러면은 결국은 이제 최 소장을 이제 벤치마킹하고 최 소장 같은 그런 어떤 그 후진들 양성하는 거, 그게 1차적인 이제 대상이 되고, 그 다음에는 또 어떤 분들이 있습니까?
예. 네. 그리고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어떤 삶을 살아가는데 너무 불행하고 힘들고, 그다음에 학생들 같은 경우는 아직 살아야 될 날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 친구들한테 내 안에 나도 모르는 힘이 있어, 뭐 이런 어떤 것들을 깨닫게 해줘갖고 내가 뭘 좀 해봐야 되겠구나. 어른들도 마찬가지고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왔지만 이런 어떤 사건들 아니면 트라우마들이 나한테 나쁘게 작용하는 게 아니라 나를 뭔가 어떤 일깨워 주려고 이런 일들이 일어났구나. 이렇게 바꿔주는 거죠.
그러니까 뭐 학생이든 성인이든 어쨌든 뭔가 지금 현재 좀 힘든데 좀 새로운 어떤 삶에 대한 동기부여가 필요한 사람들은 다 대상이 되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다 대상이 되는 겁니다.
앞으로 지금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십니까?
예, 그러니까 저는 이게 제 혼자 한다라고 하면 하루에 해봐야 한 4명, 5명밖에 안 된다고 해요. 그럼 저는 뭐냐면 저를 카피해서 뭐 최초는 우리 국내겠지만 글로벌하게 마음 단단을 전파를 해서 어떤 마음 단단 프랜차이즈 같은 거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살다가 뭔가 좀 힘이 들고 뭔가 마음이 무너진다고 하면 사실 지금 갈 데가 없습니다. 어디 가야 될지 모르고.
그렇지.
근데 지금 우리 간다는 게 뭐 정신과를 가야 되는데 아직까지 우리 입장에서는 정신과 간다는 게 좀 꺼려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심리상담을 가도 심리상담 굉장히 좀 길어지고 그래서 마음단단 프랜차이즈를 해서 거기서 저의 어떤 복사한 분들이 가서 거기서 또 봉사를 하면서 또 세상에 있는 분들이 힘들 때 와가지고 좀 마음에 단단하게 되는 그런 어떤 그 능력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면 그걸 제가 이제 계속 이제 그 하고 이제 드디어 뭔가 어떤 쌓였으니까 이제 저를 이제 찾으러 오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를 카피하겠다고 오는 분들이 많아서 그분들한테 빨리 가르쳐서 좀 세상에 나가서 사람들을 좀 도와줄 수 있도록. 그런데 제가 보니까 요즘 사람들이 뭐 4차 산업혁명 시대라고 어떤 생활은 편해졌을지는 모르지만 마음은 굉장히 다운돼 있습니다. 특히 네, 뭐 AI가 뭐 내 일을 사실 옛날에 우리가 뭐 일이 없으면 뭐 택배라도 하지 아니면 뭐 운전을 하지 하지만 이제 무인 자동차 나오고 하면 사실 그 일도 없어지거든요.
대부분 다 그렇죠.
그런 불안한 감들이 엄청나니까 뭔가 생활하기가 계속 불안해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증상을 후두염이라고 그랬습니다. 보통 후두염은 목 같은데 그게 아니라 후회하고 두려워하고 염려하는 마음을 제가 보니까 저를 찾아온 분들은 아마 지금도 많은 분들이 후두염이 자기가 얘기를 하면 저도 그런데 <laughs> 이렇게 그래서 후회라는 게 과거를 무조건 후회스러운 거야. 아쉽고 내가 그때 왜 그런 의사결정을 했지? 왜 그런 의사결정을 해서 내 가족을 버리고 아니면 내 재정적으로 왜 파산이 됐을까? 이렇게 되는데 사실 그걸 봐야 나한테 얻어지는 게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분들이 한 24시간 중에 거의 한 70% 정도를 과거에 후회하다가 좀 시간이 나서 미래를 보니까 두려운 거죠. 막막한 거죠. 지금 여기서 내가 노력을 해도 안 될 것 같고 내 나이에 해도 안 될 것 같고 그러니까 현재가 뭐야 후회하고 두려워하고 염려한다는 게 계속 염려스러운 겁니다. 아, 또 후두염 증상이 대부분인데 그 부분들이 오면 제가 뭐 최면도 해드리겠죠. 근데 그분들한테는 제가 감기약을 드린다고 하는데 감사하고 기뻐하고 약해지지 않는 마음이다라고 하면 굉장히 상징적으로 그분들이 받아들이는 거죠. 아무리 힘들어도 오늘 살아있다는 자체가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리고 아이들이나 뭐가 있다고 하면 기뻐하세요. 이 상태에서. 그리고 이제 어떠한 상황에서도 내가 약해지지 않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어떠한 많은 분들이 아, 저도 이제 좀 해봐야겠습니다. 라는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하여튼 그러니까 걱정 없는 사람이 없어요.
그렇죠.
뭐 저도 마찬가지고. 세상에 걱정 없는 사람이 없고 천석군은 천가지 근심, 만석군은 만가지 근심이 다 있는 건데 굉장히 좌절하고 실망하고 희망이 지금 안 보이는 그런 모든 분들은 우리 최 소장님을 좀 찾아가면은 확실한 어떤 삶에 대한 동기부여가 될 것 같아요. 우리 그 권대욱TV 시청자들에게 마지막으로 한번 인사 말씀 한번 해주십시오.
예, 예. 아마 우리 권 회장님 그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어떤 그 마음의 힘을 얻고 그다음에 뭘 해야겠다는 용기를 얻으실 텐데 이제 거기에서 실제적으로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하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최면이라는 것이 먼 게 아닙니다. 먼 게 아니라 나 할 수 있어. 내가 생각하고 상상한 건 내가 할 수 있어. 이렇게 암시를 걸면서 사실 성공한 사람들은 최면이라는 걸 몰라요. 그런데 최면을 활용해요. 나 할 수 있다니까. 그래서 이 TV를 보시는 분들도 나는 할 수 있다는 이 마음 자세만 바꿔도 이 인생 자체가 바뀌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회장님 유튜브에 좋은 말씀을 들으시면서 그다음에 제 어떤 얘기도 이렇게 가미해서 살아가신다면 지금보다는 좀 더 행복하고 단단한 삶을 살아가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건투를 바랍니다. 내가 볼 때는 잘 될 것 같아요.
예, 고맙습니다.
이 특화되고 뭔가 이 집중하고 어떻게 보면 블루오션이라고도 볼 수 있죠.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우리 마음단단 연구소 최 소장님의 건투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이분이 자기가 마음을 하면서 교수님은 학생들의 하면은 같이
이렇게 최단단 소장님과의 짧지만 아주 강렬한 인터뷰가 끝났습니다. 매번 인터뷰를 하면서 느끼는 바이지만 어떤 사람을 우리가 잘 모릅니다.
이게 세상에 같이 가는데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렇게 인터뷰를 한번 하다 보면 여러 번 반복해서 듣게 되고 경청하게 되고 하죠.
회장님 방송을 통해서 알고 근데 뭐지?
아마 지금부터는 조금 더 최단단 소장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대로 잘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교수님이 제가 요새 아이들은 노래가 제대로 할 수 있는
그가 성공하기를 바랍니다. 권대욱TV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계속 듣고 있는 거예요. 최면이 그냥 이완상 상태야. 최면 깊게 안 들어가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분들은 워낙 분석적이니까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런데 하고 요즘 제 아들이 유학 갔다가 지금 잠깐 잠시 들어왔는데 아들 데리고 한번 오겠다. 그런데 그런 관점의 변화는 내가 좀 굉장히 편안한 것 같아.